I have a plan, you know? Listen, listen.
오케이 오케이.
내가 여기서 저 굴렁쇠를 던질 거야. 아, 씨.
음.
빠개졌어, <laughs> 씨. 아, 일단 제로가 입구에 있는 덫을 다 부셔줘. 대각선으로 던져가지고 왼쪽으로 진입하는 거야.
와우. 지금 냉동실 글라즈 in인데?
와 씨발 냉동실 last 냉동실 last 냉동실.
아까 냉동실 낙하.
중간에다가 딱 굴렁쇠 깔아가지고 왼쪽으로 통해서 쫙 가서 짝배 쪽으로 가서 위쪽에 저거 발소리 들려가지고 계단에 있는 거 잡고.
노마드 있네.
아, 펀치홀로 보고 있네. 니 보고 있는데 왼쪽에 있다. 레펠도 있고.
Wow. 그 에이 원 쪽에 있을 거야?
펀치홀, 펀치홀.
뭐야? 와, 저거 쏠 때?
와!
와.
와, 뭐야?
와!
<laughs> 와.
야, 이거 타이밍 뭐냐?
와, 진짜 개역겹네.
이걸 크레모아 때문에 살았다고?
와.
와, 근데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확률인데?
오늘 로또 삼 안 살 건데?
나 이거 진짜 살아.
이미, 이미 써버린 걸 어떻게 삼?
하지 마 그럼 병신같은 새끼야 이 씨발 새끼.
경민이 전화해보셈.
내가?
경민이 전화해보셈.
내가?
아.
아니, 나 경민이랑 전화하는 거 존나 무섭다니까 진짜로.
니만 무섭냐고.
성민이 형, 성민이 형, 성민이 형, 빨리 경민이한테 전화 좀.
경민이 나 차단함.
<laughs> 아니, 경민이한테 전화하기 너무 무서워. 빨리 전화 좀 해줘 아무나. 전화하면 바로 욕박을 것 같단 말이야.
욕 먹기 싫어, 이 나이 먹고. <laughs>
<laughs> 아니, 그 마음, 응? 그 마음 다들 이해하고 있구나. 전화하십니까?
안 돼.
Why?
나 핸드폰 요금 안 나가지고 전화 못.
<laughs>
어, 그거 경민이 레파토리인데?
어?
아, 빨리 전화하셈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다, 가위가위찌.
빠. 아, 씨발, 잠깐만.
목. <laughs>
와, 형이 무구로 막으면 어떡해.
성민이 형이랑 나랑 팀임. 다시 다시.
팀이 가는데 다시 해야 돼?
아이! 다시.
안 내면 진다, 가위가위, 묵.
묵!
아.
와!
<laughs>
이 씨발!
아니, 듣고 한다고, 옆에서.
뭘 듣고 이 씨발.
아니, 아니 아직 저 안 정해졌잖아.
용민아, 너가 해라.
빨리 하자. 그래서 성민이 형이 해주세요.
너가 막내잖아.
성민이 뭘 내가 막내야.
막내 새끼야.
오호.
막내가 욕 대신 먹는겨.
성민이 형이 저거 운 띄워주세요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찌.
묵.
야, 이 씨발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찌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찌!
<laughs>
전화해 빨리.
아, 아니, 근데 민경민 나 내 전화 안 받는다고 이 씨발년이. 암수 처리 왔노.
전화 안 받아?
전화 안 받음.
그 뭐지? 여자애들끼리 모여가지고 남자친구한테 전화했을 때 가장 빨리 받는 남자친구 있는 여자가 이기는 뭐 그런 게 있는데 그럼 경민이 여자친구는 항상 꼴등하겠네.
그냥 게임 자체를 안 하겠지. 야, 남자친구가 늦게 받는 사람이 한잔 하는 거다 이러면 일단 내가 한 잔 마실게 이러겠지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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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de, hey, dude. Hey, hey. You have mic, right?
You have mic, Why you never in
Right? Why you never, never briefing, briefing in this game? game? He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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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y, why, only using, fucking Chinese?
Why using fucking
他在说我。
I can't, I can't speak, speak Chinese. Chinese. I want, I want just just English. English. You know? You know?
天台有人当了，有闪盾，我操！
아 진짜 끝까지 중국어네. 끝까지 중국어야. 진짜로.
Are you Joker?
Are you 중국어는 제발 제발 English English.
这边进来，这边进来。丁真丁
와, 씨발.
别别别别别别别别别！
야 이 새끼야. 친구야. 친구야. 야 이 씨발 핑을 보고 생각을 해봐라 이 개새끼야. 이 혼자 오십칠 핑인데 이 씨발. 중국어 하면 알아듣는 사람 몇 명이나 되겠냐 이 개새끼야.
我操，这什么杀乱？
아니 끝까지 중국어네 이 새끼는 진짜로 씨발. 니들이 그러니까 욕을. I I I wanna just just English, you know? You know?
You can understand Chinese but other teammate is not. <laughs> 병신. 다른 애들은 아니라는데 너만 못 알아듣는 거라는데?
We are all fucking Korean, you know? Hey, hey. Please, please. Fucking English. This is not China game, right? Right? Hey! Hey!
동타야 내 앞에.
아, 나 좆됐다. 아, 문에 있을 거예요, 계단. 조심.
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
아 제발. 아! 어, 아.
두 명이 날 잡으러 왔어.
四号别趴在小角落头开。
We we can, we can speak Chinese. Chinese. Sorry. Sorry.
Uh, sorry, I not speak English.
Nice. 어, 잘한다.
Ten seconds to go.
어, 잘하는 거.
얘네 위치 브리핑 안 하나 보네?
Last operator standing. Friendly last operator
어, 살아 살아.
에헤이.
얘네 위치 브리핑 진짜 절대 안 하나 보네?
소음기라 그럼.
아니 그래도 killcam 보고 좀 브리핑 좀 해주지.
대략적인 위치 이름 몰라서 브리핑 못할 듯.
저 저 저 저기 저 저 저 저기 닭 저기 닭 닭 닭 아니 사이트 아유 왼쪽에.
현창이처럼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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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만 있어.
저 저 저 저 저
바로 바로 던져 바로 던져 터지고 바로 던져야 돼. 아니 그쪽으로 좀 형 거 아니 아니 형
아, 잘못 나갔어.
아니 여기 여기 이렇게 붙- 잘못
그러니까 하, 하, 이거 던지는 거 잘못 나갔어. 가젯 요실금.
아야. 아이씨. 구름다리 들어왔다. 구름다리 블랙비어드. 구름다리 내가 들어오는 거 계속 봐줄게. 하나 더.
잡았어.
나 먹어. 어디였냐?
사이트 안에. 디퓨저 지키는 중 우리 비즈.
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 Ten seconds left.
하나 중계 같은데? 아니, nice.
Op four eliminated.
막아놨다잉.
야, 하나 기절이야.
내가 쏜 거 맞았나 보다.
이절 맞아?
근데 룩이야 룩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 Secured.
냉동고에 하나 있고.
나 설치한다.
형 냉동고에 하나 있어요. 뒤통수 조심. 아, 그치.
나이스.
냉동고 하나?
One Op four remaining.
이거 셀마 다 쓴 거 같은데?
아니다. 셀마 다, 다 부셨다? 아마 에이스 아직 옥상일 거야. 셀마 다 부셨어. 앞으로 앞으로 가야겠다.
Op four, last stop standing.
Nice. 에헤이. 볼 거지롱. Nice.
Op four eliminated.
마드는 확실히 잘 잡, 빨리 잡히네.
뭐야 씨발 이거 뭔 맵이야?
이거 존망.
어 민달사 알아본다. 와 진짜네?
어 진짜네? 씨발 뭐야 저거? 오각반수 인가?
빠데 하자마자 사람들 알아보는 거 진짜 존나 신기하다. 우리 근데 몇 년 만에 빠데 하는 거냐?
몰라. 아무, 아무튼 존나 오래됐는데.
잘 보고 있습니다.
아닌데? 이사이언데?
아 그냥 알아들어.
아 아니 씨.
미안.
화내지 마 진짜.
미안.
아, 진짜, 진짜.
미안 미안 미안.
아니, 지, 아니 진짜 제발 부탁인데 화내지 마.
아, 미안, 미안.
아, 근데 진짜 씨발 죽여버릴 수도 있으니까.
아, 미안. 아 미안.